월드보스레이드 이트째. 어? 뭐야? 뭐야, 부미님 캐릭터 너무 귀여운데? 담배타임 다녀오시고요. 와, 선생님 진짜. 와, 나 핑크색 펭귄 진짜 처음 봐. 파란 색깔 펭귄 되게 많잖아. 근데 간호사 모자에 저 카드캡터 체리 무기까지 너무 귀여운데? 아, 선생님 이거 진짜 처음 봐요. 와. 아니, 펭귄이라고 말 안 하는 거 실화냐고. 너무 조용하시잖아. 펭귄 펫으로 말하시네. 팽. 나도 펫으로 대답해야지. 아니, 선토끼는 펫으로 말할 줄 모르는구나. 이걸 모르는구나. 랩 100, 랩 100이 아니라 펫 랩이 15가 되면 펫이 말할 수 있거든. 바보다, 진짜. 친하면 돼. 진짜. 펫한테 잘해주고 먹이 많이 주고 하면 금방 15가 되니까 잘해주자.